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육경주 출발했습니다. 팔 번 쇠화꽃은 출발이 크게 뒤처졌습니다. 삼 번 예술이야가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먼저 안쪽 선행을 노려 나옵니다. 육 번 포르투나가 이 위권 가세에 나오고 일 번 불패 블레이드가 안쪽 삼 위로, 바깥쪽에 구 번 글라디우스와 십일 번 나올대항이 사, 오 위권 형성합니다. 안쪽 삼 번 예술이야와 이상규 기수가 단독 선두 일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반마신차까지 격차를 좁히는 육 번 포르투나와 안토니오 기수, 바깥쪽에는 구 번 글라디우스와 이동하 기수, 외곽에는 십일 번 나올대왕과 하정훈 기수입니다. 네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했고 안쪽에는 일 번 불패 블레이드와 다비드 기수가 단독 오 위로 따라갑니다. 육 위로는 칠 번 인디언의 별, 팔 위로는 뒷선의 오 번 청계기상과 십 번 내길의 별, 사 번 피닉스 클래스 등입니다. 삼 번 예술이야와 안쪽에서 버텨내는 삼 번 예술이야, 바깥쪽 구 번 글라디우스가 위협해 나옵니다. 삼 번 구 번 두 마리 팽팽해지고 있습니다. 안쪽 삼 번 예술이야 버텨낼 수 있을 것인지, 바깥쪽 구 번 글라디우스가 위협해 나옵니다. 구 번 글라디우스와 이동하 기수가 위협하고 안쪽에서 버텨보는 삼 번 예술이야, 이때 바깥쪽에는 십 번 내길의 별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안쪽 삼 번 예술이야 목차로 버텨봅니다만 바깥쪽 구 번 글라디우스와 외곽에 있는 십 번 내길의 별이 단독 삼 위권 올라서 있습니다. 삼 번 구 번 두 마리 치열한 접전 속에 삼 번 구 번 두 마리가 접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갔고 삼 위로는 십 번 내길의 별이 따랐습니다.